또는 좌석번호 이십.
음, 받았잖아요.
아, 그러면 그날, 그날 받으면 되겠다.
네. 그래서
인솔 교육 받고 그날 오후에 받든지 아니면은
아, 인솔 교육은 빨리 끝나요?
한 다섯 시쯤 끝날 건데 아니면 그 다음날 아침에 오전에 오전에.
음, 네네네네네. 선생님들 오시기 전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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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렇게 할까요?
그렇게 하, 그렇게 하면 좋겠다. 어, 어.
그러면 제가 이거 브이로그 여수 원장님 오시면 원장님 알 것 같아.
응.
하셨냐 하면서 <laughs> 난리 날 것 같네요.
이게 이게 지금 내가 얼마나 얼마나 열심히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막 샵도 보여주고
진작 가라 했잖아. 이러면서. 맞아. 근데
얼굴 따라가는 게 있는데 얼굴 따라가면 이렇게 막 움직이거든.
아, 이거 막대기 그거 영상 찍을 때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무슨 영상?
저기 영상.
어, 그래도 상관없긴 한데 이제 거치를 하는 게 얘는 들고 다니는 용이니까.
아, 그렇구나. 아, 맞네요. 이렇게 찍어야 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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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스탠드를 다 말씀하신 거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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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순간 이거 들고 오시는데 이 막대기 너무 좋아 보여가지고 <laughs> 나 이거 <laughs> 사야겠다.
막대기.
나도 브이로그 찍어야지.
이 막대기.
<laughs> 이렇게 따라.
사실 원장님들 만나면 웃을 일이 너무 많아.
재밌긴 진짜 재밌어요.
어. 뭐, 한 명을 만나든 두 명을 만나든 세 명을 만나든 네 명을 만나든 내가 밥 사려고 했는데 원장님들이 밥을 사주신 거야.
재밌어요.
그래서 내가 내가 이 차를 쏘겠다.
네네.
그래서 이 차 가고 삼 차로 노래방까지 갔다가 어쩐지라니.
어쩐지. 아니, 당일날 내려오신다는 한솔 원장님이 안 내려오시고 잠수를 타신 거예요.
아,
그래서 무슨 일 있나 이랬는데 한 새벽 세 시쯤에 연락 오셔가지고.
아니, 어, 어.
아, 죽겠어요 이러길래.
여수 원장님이 대표님 데서 우리 같이 자요 막 이렇게 돼가지고 아 우리 집으로 오라고 언제든지.
음.
그래서 우리 집에서 세 명 재우고 천안 여수 이렇게 우리 집에서 자고 아침 새벽에 깨워가지고 <laughs> 태워서 보내고.
진짜 너무 부럽다 이랬는데. 한솔 원장님한테 성덕이시네요 이러면서.
언제든지 와도 돼요. 아니, 우리 집은 열려 있어.
천천히 드세요.
네, 우리 집은 열려 있기 때문에 와서 잘 데 없으면 미리 얘기해주면 언제든지 안방을 내줘, 우리 집은.
네. 좀 드세요.
드세요.
아니, 저 아는 친구가 아이돌을 너무 좋아하는데 약간 비주류 아이돌 있잖아요.
응, 응, 어,
잘 유명하진 않고 집에 이런 거를 막 이렇게 쌓아놨길래 뭐야 이렇게 했더니 저랑 동갑.
몇 살인데?
이번에 싱가포르인가? 그까지 갔다 왔대요.
어머, 이제 막 크는 애들인가?
아, 스트레이트 키즈인가?
어?
잘 몰라요.
걔네, 아, 걔네 유명한 애들이야.
유명해요.
아니, 내가 있잖아. 이런 것 때문에 화면을 계속 켜놓는 거야.
왜요?
이렇게 빵 터지는 게 이렇게 종잡을 수 없이 나오니까 그 팬, 아, 예, 유명해요.
아, 유명하구나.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샤시하게 나오죠. 자동으로 뽀샤시 되죠.
좋아요.
여기다 해야 되나?
다시 짠.
먹어봐. 짠!
네. 맞아. 이제 샵을 이제 한다고 둘 다 영혼을 털었기 때문에 뭐 결혼 자금도 지금은 힘, 뭐 하기 힘들고 뭐 하니까 그래서 자수성가 해야 돼서 부모님이 뭐 도와주시기 어려워.
그러기엔 너무 냉정하게 말하면 영혼을 판 만큼 지금 영혼을 갈지 않고 있는데?
네. 네.
둘 다.
근데 맞았죠. 네.
그러니까 이건 나에 대한 뭐 본사의 매출이랑 전혀 상관없이 그냥 내가 선배로서 조언하면 영혼을 갈아 넣은 돈을 넣었으면 영혼을 갈아야지.
아, 사실 맞아요.
그걸 빼고 싶으면. 나는 영혼을 갈아 넣어서 사업을 시작했고 영혼을 갈았기 때문에 나는 눈물을 머금고 돈이 없어서 사무실에서 소주를 먹으면서 운 적이 한두 번이 아니야. 그 정도까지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본전 찾으려면? 미안하지만 현실적인 얘기야. 그냥 얻어지는 건 없어. 둘인데 왜 못해?
근데 그건 선택인 거야.
네.
나의 선택.
음,
내가 내 삶의 질과 돈으로 바꿀 것인가, 아니면 내가 짧은 기간 내에 영혼을 갈아 넣어서 빨리 뽑고 내가 쉴 것인가. 그건 선택이야. 그거는 선택사항인데, 어쨌든 그걸 바란다면 지금 이 정도로는 안 돼. 왜 젊은데 하루에 세 시간 자도 모자른데.
네. 많이 자.
근데 그게 현실인 거야. 숫자로 보여지는 건 어쩔 수 없어. 노력하는 만큼 돌아올 수밖에 없고, 물론 사람의 운이라는 것도 있고, 뭐 주변의 어떤 상황 때문에, 예를 들면 코로나처럼 원한 이슈잖아, 재난이잖아. 이런 것 제외하고는 어떤 이변이 생길 수 있겠지만, 그런 거 아니고서는 생각해 봐야 될 문제야. 내가 여기서 내 삶의 질을 좀 포기하고 앞으로 일 년 동안 눈을 딱 감고 죽어라 할 것이냐, 아니면 이대로 나는 삶의 질을 유지하고 이렇게 살 것이냐. 그건 내가 선택할 문제. 누구도 타박할 수 없지. 그냥 계속 책 보고 공부하고 영상 필요한 거 유튜브 같은 것도 안 돼도 만들어서 올리고, 내가 더 이상 해본 게 없다라고 할 때까지 하는 거지.
네.
내가 어차피 뭘 해야 될지 모른다면 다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야. 대신 계획은 구체적으로 한번 세워야 되겠지. 내가 몇 년 뒤에 얼마까지 벌려면 내가 시간을 하루에 삼십 분씩 쪼개서 어떻게 할 것인가까지도 깊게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 왜? 같이 해야지. 할 건데 어차피. 어차피 할 건데. 안 할 거 아니잖아.
그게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지금 몇, 몇 명의 밥줄이 내, 내 손에 있는데
응. 음. <laughs> 책임감이 아주 막중한.
가능하지.
<laughs>
진짜 빈말이 아니라니까.
아,
아니면 얘기를 더 하게 딴 데로 이동할까?
네.